안녕하세요, 무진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태국에서 운전하기 어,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. 제가 오래전에 어, 태국에서 운전하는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. 그때 그 영상 많이들 보시고 어, 저한테 뭐, 어, 고맙다고 <laughs> 유용하게 어, 잘 써먹었다고 그런 분들이 많았습니다. 아, 그런데 그 영상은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요. 어, 새로 영상을 하나 또 만들 필요가 있어가지고 어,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. 요즘 어, 환율이 높다 보니까 이제 차량 대절 같은 거를 좀 이제 안 하고 직접 운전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. 어, 저한테 이제 문의가 많이 오거든요. 예, 그런 분들, 아, 근데 정말 이제 운전하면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또 운전해도 어, 될 만한 분들도 있는데, 아무튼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차는 캠리거든요. 뭐 캠리 구형이긴 한데, 뭐 구형이나 신형이나 뭐 실내나 트렁크는 다 똑같습니다. 어, 캠리 정도 되면, 어, 네 명이 골프백 네 개 싣고, 또 공항에서 뭐 캐리어하고 이제 이런 것까지 싣고, 어, 다니기가 괜찮아요. 어, 이거보다 이제 더 큰 걸 원하시면 대형 에스유브이, 뭐, 뭐 포추너 같은 것들이 있, 있거든요. 아니면 포드 거 그런 걸 하셔야 되는데, 그건 또 가격이 너무 비싸고, 그래서 뭐 사 인이다, 사 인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예, 사 인까지는 요 정도 차, 캠리 아니면 어코드. 그런데 뭐 한국의 이제 현기차도 마찬가지지만 이 도요타가 이 실내 공간하고 트렁크 공간이 좋아요. <laughs> 어, 혼다 어코드나 뭐 다른 뭐 닛산 계열, 어, 어, 중형차보다는, 어, 이 캠리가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캠리로 이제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저렴하게 오실 분들은, 어, 조차, 조차는 소형차예요. 뭐 엑센트급인데 요즘 뭐 엑센트급도 차가 워낙 크게 나와가지고, 제가 예전에 이 차 사면서 트렁크에 골프백 네, 어, 네 개 실는 거 보여드렸거든요. 여기도 골프백이 네 개 들어갑니다. 아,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네 분이 타실 수도 있는데, 만약에 뭐 공항에서 이제 오시거나 또 공항 가실 때 캐리어백까지 실어야 되잖아요. 좀 불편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저는 뭐 예전에 이 차 예전에 나왔던 구형차 거기에 네 명이 <laughs> 골프백 네 개하고 캐리어 다 싣고 다녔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좀 불편하다. 좀 편하게, 어, 네 분이 타시려면 캠리급이나 아니면 뭐 대형 에스유브이 쪽을 이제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가 있거든요. 요, 요런 차들, 소형 차들 베이스로 만든 소형 에스유브이가 있는데, 흔히 뭐 그냥 생각하기에는, 어, 소형이라도 에스유브이가 뭐 좀 더, 어, 짐이 많이 들어가지 않나 하는데, 아, 아닙니다. 소형 <laughs> 에스유브이는 트렁크가 정말 작아요. <laughs> 골백이 뭐 한 개도 제대로 뭐 안 실리는 그런 차들도 있습니다.
아, 그래도 뭐 도요타 그 소형 에스유브이는요, 그래도 뭐 공간이 조금 있어 가지고 뭐 실을 수 있는데 좀 빡빡해요. 어, 마침, 어, 우리 지인 차가 와 있으니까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 차는, 어, 소형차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야리스 크로스라는 에스유브이인데요. 소형 에스유브이예요. 어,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대형 에스유브이 말고는 다 이 트렁크 공간이 좀 작아요. 이 실내 공간은 승용차보다 조금 더, 어, 넓을 수도 있고 약간 이제 층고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나을 수 있는데, 트렁크는 오히려 이 에스유브이들이 더 작습니다. 이 차도 뭐 신형 모델이라서, 어, 실내는 뭐 다 최신식으로 잘 돼 있어요. 어, 뒷자리 공간은요, 이 승용차보다 층고가 좀 높아가지고 조금 더 나을 수는 있는데, 또 이 양옆 공간이 승용차보다 더 약간 더 좁아요. 그래서 뭐 이게 더 낫다 뭐 그렇게는 말할 수 없습니다. 뒷자리는 세 명 타면 정말 여기 불편합니다. 뭐 승용차도, 어, 소형차는 다 세 명 타면 불편하고요. 트렁크가요, 이게 이제 소형 승용차에 비해서 소형, 어, 에스유브이는 다 공간이 너무 좁아요. 물론 이제 높이야 이게 이제 승용차보다 좀 높은데, 그래서 짐을 좀 쌓기는 뭐 괜찮을지 몰라도 여기 놓기가 진짜 뭐 애매합니다. 특히 이제 골프백 같은 경우는 아, 여기 이제 상당히 불편해집니다. 오, 그래도, 어, 야리스 크로스 이 차는, 어, 골프백이 가로로 들어가네요. <laughs> 대부분의 소형 에스유브이들은 이 가로로 골프백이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이제 의자를 앞으로 제끼고 그렇게 골프백을 넣어야 되는, 어, 차들이 많아요. 그래도 뭐 이 차 정도는 이제 잘 나와서 가로로 한 개는 들어가는데 두 개까지는 위에 쌓으면, 어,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쪽 안쪽은 이제 가로로 못 놓기 때문에 그 위에 쌓고 쌓고 해야 돼요. 그래서 뭐 세 개까지는, 어, 충분히 실을 수 있는데 네 개는 좀 힘들지 않겠나. 네 개 싣고 네 명 타고 다니기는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, 음, 그래도 골백이 뭐 두 개, 세 개까지는 들어가서, 예, 트렁크를 이렇게 닫고 다니면 되는데, 소형차 중에 해치백 있잖아요. 트렁크가 없는 모델. 그런 것들은, 아, 트렁크에 아예 골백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의자를 이렇게 제끼고, 어, 이렇게 대각선으로 실어야 됩니다. 어, 그럴 경우에 이제 문제가 뭐냐면, 이런 식으로 이제 의자를 제끼고, 어, 골백을 실는 거죠. 그런 경우 이제 문제가 이 밖에서 안에 뭐 골백이 다 보이잖아요. 어디 주차를 해놓고 하면은 다 보입니다. 이 태국이 아무리 이제 치안이 좋은 나라라고 하지만 그래도 견물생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뭔가 보이면 또 뭐 가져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물건을 잊어버리거나 뭐 돈을 잊어버리는 것 같은 경우는, 아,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부 다 본인 잘못이 제일 큽니다. <laughs> 본인이 이제 관리를 잘하고, 어, 그런 경우를 안 당하게 잘 이제 대비를 해야 되는데, 뭐 그런 게 신경 쓰고 다니지 않으면은 뭐 잊어버려도 그렇게 할 말은 없는 거죠.
그래서 이제 가능하면, 어, 차를 이제 이렇게 주차시키고 이렇게 하실 때는 이 안에 아무것도 없는, 어, 그런 상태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 뭐 가방이 보이고 골프백이 보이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뭐 견물생심이 생기기 마련이니까. 하지만 뭐 태국은 뭐 그런 경우가 잘 없습니다. 근데 뭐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 만에 하나를 말씀드린 거예요. 네, 이렇게, 어, 소형 에스유브이, 요 차 베이스로 만든, 어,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안 되는 건 아닌데 불편하다. 뭐 두 명, 세 명까지는 이 소형차나 소형 에스유브이 갖고 되는데 네 명은 좀 힘들다. <laughs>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하여튼 차 선택은 이제 본인이 뭐 직접 알아서 <laughs> 하시고요. 저는 이제 참고적인 말씀만 드렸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트렁크 없이 해치백이잖아요. 해치백. 이런 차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거를 이제 실으려면은 뒷자리를 이렇게 앞으로 뉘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골백이 보여요. 보이는 거는 뭐 태국이 그래도 치안이 좋은 나라라서 뭐 위험하진 않는데, 그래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견물생심이라고 보이면 <laughs> 갖고 싶잖아요. 네, 그런 거는 본인 스스로가 이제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어, 오시기 전에 필수로 준비해야 될 물건들을 좀 보여드리면요. 요거는 이제 핸드폰 거치대거든요. 이건 자석식으로 돼서 굉장히 간단해요. 이런데 그냥, 그냥 꽂으면 됩니다. 그냥 꽂아서 여기다 딱 거치하면 되니까 상당히 편리합니다. 이거 말고 뭐 유리에 붙이는 거, 이렇게 길쭉한 거, 아니면 또 여기도 핸드폰만큼 큰 거, 그런 것들은 불편해요. 또 이렇게 달리다 보면 고정이 잘 안 돼서 떨어지기도 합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 자석식이고요. 근데 이제 이거는, 어, 단점이 핸드폰 뒤에다가 이 철판을 이렇게 붙여야 되잖아요. 예, 붙여야지 붙으니까. 근데 이게 제일 깔끔해요. <laughs> 아무튼 뭐 참고하시고요. 아, 그리고 요즘 차들 보면 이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가 이제 되는 차들이 있어요. 근데 이게 뭐 어떤 차들이 걸릴지 모르니까, 어, 아무튼, 어, 유에스비는 이제 필요하거든요. 이제 충전도 해야 되고 하니까. 근데 이게 특성을 좀 타더라고요. 뭐 다른 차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벨킨이라는 이 브랜드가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처음에 이게 안 돼가지고 막 여러 선을 다 꽂아봤는데 다 안 돼가지고 저도 검색해서 이제 찾아가지고, 어, 벨킨을 사봤더니 요거는 이제 바로 됩니다. 뭐 카플레이나, 어, 구글맵을 여기서 보고 싶은 분들은 요것도, 이건 뭐 얼마 안 하니까요. 하나 뭐 준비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핸드폰 거치대랑 케이블은 필수입니다. 필수. 요거는 뭐 빼먹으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필수는 아닌데 옵션으로 요게 지금 이제 타이어 공기압이거든요. 뭐 좋은 차들은, 어, 계기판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보이는데 뭐 렌트카에 그런 게 있는 차들은 뭐 드무니까요.
요거는 이제 필수는 아니고 옵션입니다. 옵션. 요거는 이제 바퀴 그 바람 빼는데 그냥 꽂기만 하면 되니까 아주 간편하거든요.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, 어, 태국 골프장들 뭐 들어가는 초입 이런 데 보면 뭐 길이 그렇게 좋은 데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아, 저는 <laughs> 타이어 못이 막 엄청나게 박힙니다. <laughs> 뭐 한 달에 몇 번씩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보면 일 년에 뭐 한 대여섯 번은 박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 이게 없을 때는 그냥 뭣도 모르고 그냥 바람이 다 빠졌는데도 <laughs> 그냥 막 다녀서 와, 고속도로에서 한번 낭패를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저는 제 차들을 이제, 어, 전부 다 이걸로 다 꽂고 다녀요. 이게 바람 빠지는 게 바로 보이니까. 요즘 차들은 뭐 타이어 펑크가 나도 바로 그냥 바람이 다 빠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, 어, 빠지기 때문에 이게 보면 알 수가 있어요. 어, 바람이, 어, 새고 있네. 그러면 이제 가까운 카센터나 뭐 요새, 어, 여기 태국에 보면 주유소 같은 데 보면 카센터가 다 웬만하면 있거든요. 뭐 없는 데도 있지만 아무튼 그런 데 가서, 예, 바람을 바로 채우면 고속도로나 아니면은 뭐 사-, 인적이 드문 그런 곳 가셨을 때 타이어 바람이 없어가지고, 예, 고생 안 하셔도 될 겁니다. 아, 제가 옛날에 이제 태국 초기 왔을 때 바람이 완전히 빠져가지고 완전 산길에 <laughs> 밤에 아무도 없는 데서 고생한 적이 있는데, 어, 그때 태국 사람이 도와줘서 이제 겨우 나왔습니다. 아무튼, 어, 요거는 이제 필수는 아니고 옵션이에요. 아, 그리고 블랙박스인데요. 어, 이거는 뭐 있으면 참 좋죠. 사고가 나면은 이제, 어, 딱 보면 알 수 있으니까. 근데 뭐 경미한 사고는 거의 필요가 없고 조금 큰 사고가 나면 이제 필수인데, 이거를 뭐 갖고 와서 설치하지는 못하실 거고 그냥 간단하게, 음, 시거잭 같은데 이제 꽂는 거 있잖아요. 간단하게 그렇게 나온 것들이 있으면은, 예, 있으면 좋습니다. 이것도 뭐 필수는 아니고 옵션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제 저거죠. 뭐 음악 같은 거 듣고 싶은 분들은 유에스비 같은 거 하나 딱 준비해 오셔가지고 <laughs> 유에스비는 뭐 어느 차나 다 있으니까요. 어, 꽂고 이제 음악 들으시면서 다닐 수 있습니다. 어, 요것도 뭐 필수는 아니고 옵션입니다. 자, 이제 운행하면서요, 어, 몇 가지 좀 말씀드릴 건데요. 어, 아까 한 가지, 어, 필수 요건을 빼먹은 게 있는데, 이 돈 있잖아요, 돈. 한 뭐 삼사백 밧 정도는 항상, 어, 차에 놔두고 다녀야 돼요. 이거 뭐 지갑에 넣어놓고 또 깜빡하고 안 들고 나오면, 어, 낭패 볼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톨게이트 같은 데는 거의 현금 받거든요. 렌트카들은, 어, 이렇게 자가용처럼 뭐 하이패스 같은 게 없기 때문에 현금을 받는데 돈 없으면 <laughs> 아유, 낭패입니다, 낭패. 뭐 내가, 어, 고속도로 탈 일이 없다라고 생각해도 혹시라도 뭐 길을 또 잘못 들어가지고 고속도로 들어가 버리면 <laughs> 안 되니까 항상 현금은, 어, 몇백 바씩 차에 놔두고 다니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길에 진입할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. 오른쪽을, 어, 이렇게 주시를 하고, 어, 한국에서 이제 운전하듯이 이제 반대를 보시면 안 되고, 어, 이렇게 오른쪽을 주시하고, 저기 오토바이 같은 것도 보기보다 상당히 빠르니까요. 다 기다린 다음에 이렇게 진입하셔야 됩니다.
이 우핸들 운전은요, 사실 뭐 운전 조금 해보신 분들은요 금방 적응해요. 이 우핸들 운전이 문제가 아니에요. 어, 이 태국의 이제 운전, 뭐 교통 체계, 교통 습관, 뭐 그 다음에 지리, 뭐 구글맵 있다고 구글맵 맹신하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, 지리도 이제 어느 정도 알으셔야 되고, 예, 감이 좀 있으셔야 됩니다. 어, 또 차차 저 앞에 좀 가서 또 말씀드릴게요. 아, 저는 지금 이렇게 구글맵을 안 키긴 했는데, 어, 구글맵은 항상 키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. 차가 또 막히는 경우가 예상치 못하게 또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운전할 때는 뭐 한국에도 뭐 마찬가지로 똑같겠지만은 이 앞만 보고 달리시는 분들 <laughs> 위험합니다. 앞만 보고 달리시면 안 되고, 네, 뒤에 오는 거, 저 옆에 오는 거, 이쪽에 오는 거 항상 삼백육십 도를 이렇게 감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. 운전 이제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것들이 뭐 빠르게 카레이스처럼 뭐 칼치하고 칼치기 같은 거 하고 다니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이제 다니고 또 길을 잘 알면 이제 그게 운전을 잘하는 거죠. 네, 고속도로 나왔습니다. 어, 고속도로 나온 이유는 여기 이제 하이패스나 엠패스 같은 게 있거든요. 톨게이트, 어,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어요. 어, 태국에는 이제 하이패스, 엠패스, 그리고 엠플로우가 있습니다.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어, 하이패스랑 엠패스는 뭐 거의 같이 쓰이는 거고, 엠플로우는 이제, 어, 이게 그 뭐죠? 그 패스하는 게 없이 그냥 뻥 뚫려 있는 거예요. 어, 그걸 뭐라 그래야 모르겠네. 그냥 하이, 어, 고속 하이패스라 그러나요? <laughs> 한국에서는. 아무튼, 예, 여기는 뭐 그냥 백이십 킬로미터로 그냥 쭉 달리면 되는 겁니다. 근데 뭐 렌터카는, 어, 단말기도 없고 뭐 등록도 안 되실 거니까, 어, 무조건 이제, 어, 저기 톨게이트 쪽으로 가셔야겠죠. 톨게이트 가서 돈 내고 지나가셔야 되고요. 어, 제가 지금 이 길을 보여드리는 이유는, 아, 은근히 여기서 실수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음, 여기는 지금 이제 방나 쪽에서 저 북쪽으로 가는, 어, 고속도로인데요. 여기 지금 엠플로우라고 있어요. 구글맵 따라오면 저쪽 말고 이쪽으로 안내할 거예요. 왜냐하면 저기는 이제 톨게이트가 있으니까 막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안내할 텐데 여기는 이제 그냥 지나가시면 안 돼요. 어, 뭐 한국처럼 이제 지나고 나서 나중에 돈 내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여기는 어, 며칠 지나면요, 어, 완전히 과태료가 폭탄 붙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게 뭐 나중에 이제 deposit 걸고 렌트카를 하실 텐데, 어, 그게 이제 엄청나게, 어, 붙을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뭐 백 밧, 이백 밧에, 어, 지나, 어, 지나갔는데 그게 뭐 오백 밧, 또 심지어 뭐 안 내면, 전에 제 지인은 뭐 한 두세 번 지나갔더니 막 이천 밧, 삼천 밧까지 냈다고 하더라고요. 네.
어, 그래서 이제 이쪽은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여기 완전히 갈려 있잖아요. 엠플로우라고 돼 있고, 여기는 그냥, 어, 그 톨게이트가 없이 그냥 쭉 지나가는 곳이고요. 이쪽은 이제 톨게이트가 있죠. 여기는 이제 돈을 내시는 분도 일로 가시고, 그 다음에 뭐 M패스, 하이패스 있는 분들도 이제 일로 가세요. 여기 엠플로우도 차에 등록이 돼 있어야 돼요. 안 돼 있으면, 어, 며칠 지나가지고 이제 과태료 붙습니다. <laughs> 태국의 고속도로들은, 어, 보통 이제 백이십 킬로미터예요, 제한 속도가. 근데 뭐 백이십 킬로미터 안 되는 곳들은 또 표지판들이 있으니까 가능하면 제한 속도를 지켜서 달리세요. 왜냐하면 태국도 요새 카메라가 많이 생겨가지고, 근데 카메라가 어디 붙어 있는지 모릅니다. <laughs> 여기 사는 사람들도 몰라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, 어, 조심하기 바랍니다.
삼 킬로미터 앞에서 좌측 출구로 진출하세요.
그리고 뭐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앙선 넘어갈 일이 없거든요. 헷갈릴 게 없으니까 이렇게 다 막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일반 도로 다닐 때는 이제 좌측 우측이 좀 헷갈리실 거예요. 그거는 좀 나가서, 어, 조금 팁을 드리겠습니다. 음, 태국도요, 예전에는 진짜, 어, 좀 느렸거든요. 사람들이. 이게 성질 급한 사람들이 많이 없었는데 요즘은 와, 조금 달라졌어요. 예, 차도 막 그냥 엄청나게 과격하게 몰고 칼치기 하는 차도 많고 그렇습니다. 근데 그런 거 따라 하시면 안 되고, 어, 막 나는 그냥 규정 속도 지켜서 내 차선 지켜서 가시면 아마 안전하실 거예요. 그래, 뭐 이렇게 끼어드는 건 다 끼워주세요. 한국처럼 막 그냥 안 비켜주려고 하지 말고, 또 내가 끼어들면 또 사람들이 다 비켜줍니다. 태국은 이제 양보를 잘 하니까, 어, 양보도 해주고 양보도 받고 그렇게 다니시기 바랍니다. 이런 길들이 참 헷갈려요. 이 구글맵만 보고 있으면 정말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표지판도 잘 봐야 되고, 그리고 만약에 뭐 길을 잘못 들어갔다 해서, 어 진짜 그 미친 것처럼 막 딱 세워가지고 후진하고 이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. <laughs> 네, 물론 이제 뭐 베테랑들은 뭐 안 그러시겠지만, 또 이제 그런 사고들을 뭐 한국 블랙박스 보면 워낙 많이 봐가지고 <laughs> 노파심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그냥 뭐 길 잘못 틀면 잘못 튼 대로 그냥 쭉 갔다가 또 길 찾아서 다시 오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이 태국에서는요, 어, 차선 변경할 때 절대로 이렇게 핸들 먼저 틀면 안 돼요. 깜빡이 켜고 그 다음에 백미러, 어, 정확하게 보고 그 다음에 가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차뿐만이 아니라 오토바이들이 많기 때문에 오토바이들이 이제 언제 뒤에서 튀어나올지 모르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보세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확 튀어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
그래서 차선 변경할 때는 항상 깜빡이 먼저 켜고 봐야 됩니다. 오토바이가 어디쯤 와 있는지. <laughs> 그거 안 하면은 진짜 오토바이하고 부딪힌 사고가 정말 많이 납니다. 이 우핸들 운전할 때요, 이 양손 운전을 하게 되면은 좀 이제 이, 이쪽이 와이퍼거든요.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이게 깜빡이니까 이게 습관이기 때문에 자꾸 와이퍼를 어, 켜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손 운전을 하는데 또 한 손 운전은 또 불안할 수 있으니까 이 밑에 있잖아요. 뭐 밑에나 이런데 어, 잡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저야 뭐 이제 익숙해져서 뭐 이렇게 운전해도 실수는 안 하는데, 처음에는 아무래도 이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밑에는 이제 여기, 여기 이렇게 잡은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안 헷갈립니다. 아니면 뭐 이제 기어봉 같은 데다 이렇게 손을 올려놓거나. 근데 이제 완전 한 손만 하기 조금 불안하니까, 예, 이렇게 살짝 걸쳐 놓는 식으로 다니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중앙분리대가 있어서 뭐 상관없지만, 중앙분리대가 없-, 없고 또 차가 많으면 상관없죠. 차들이 가는 방향이 있으니까. 차가 없는 데서는 이게 이제 또 우측으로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중앙선은 이 오른손 이 손을 올려놓고 이쪽에 중앙선이다, 이걸 의식을 하면서 좀 다니셔야 됩니다. 처음에는요. 이제 뭐 익숙해지면 뭐 그냥 다니시면 되지만, 이제 이거 처음이다 싶으면 요거를 좀 이렇게 올려놓고, 어, <laughs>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 우핸들 나라 있죠. 어, 뭐 일본이나 호주나 영국 같은데, 그런 데서 이제 운전하고 오시는 분들은 뭐 우핸들은 익숙하시겠지만은, 그래도 이제 태국 교통 체계라는 게 있고 교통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태국을 생판 처음 와가지고는 이제 운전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래도 태국을 좀 몇 번 와보시고 또 오셨을 때 이 태국 교통 체계라든지 뭐 문화라든지 그리고 길이라든지 어, 어느 정도 이렇게 눈여겨 봐두신 분들만 좀 운전을 하시기 바랍니다. 진짜 생초짜, 태국 초짜, 뭐 운전은 뭐 오래 하셨더라도 태국 완전 초짜가 이제 오셔가지고 운전하기는 좀 그렇습니다. 어, 태-, 한국에서 뭐 사고 잘 안 내시는 분들 있잖아요. 뭐 십 년, 이십 년 무사고인 분들, 뭐 그런 분들은 이제 오셔서 운전하셔도 괜찮다고 저는 이제 말씀드립니다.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태국에서는 진짜 양보 운전 하셔야 돼요. 항상 차가 오는지 오토바이가 오는지, 차야 뭐 운전을 하신 분들이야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지만 뒤에서 뭐 무슨 차가 오는지, 또 오토바이들은요 안 보이다가 갑자기 확 튀어나오거든요. 그래서 내가 지금 보고 잠깐 앞에 봤다가 꺾었는데 오토바이가 <laughs> 보인다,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들어갈 때는 계속 주시를 해야 돼요. 어, 보면서. 네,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시면은 뭐 사-, 큰 사고 안 나고, 어, 태국에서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.
네, 이런 길 있잖아요. 어, 이런 길은 이제 한국에서 운전하다가 막 와가지고 하다 보면 헷갈려요. 자꾸 이쪽으로 가려고 하거든요. 네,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오른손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걸 중앙선에 딱 맞춰놓고 이게 중앙선이다 <laughs> 그렇게 생각하고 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뭐 이렇게, 어, 태국에서 운전하기 뭐 좀 보여드렸는데, 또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리려는 부분 다 못한 것도 있는 것 같고 한데 그냥 <laughs> 지금 생각도 안 나고 그래서 여기서 영상 마쳐야겠습니다. 뭐 궁금한 거 있는 분들은요, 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